폭싹 속았수다 and 아이유, 이 주 연속 화제성 일 위. 마침표 마침표 박보검은 이 위. 폭싹 속았수다와 주연을 맡은 아이유, 박보검의 인기가 이어지고 있다. 십팔 일 오전 K콘텐츠 온라인 경쟁력 분석기관인 굿데이터 코퍼레이션 펀덱스에서 발표된 삼월 이 주차 삼월 십일에서 삼월 십육일 티비 드라마 화제성 부문에서 넷플릭스 시리즈 폭싹 속았수다가 이 주 연속 일 위를 차지했다. 이어 엠비씨 언더커버 하이스쿨이 이 위, 에스비에스 금토드라마 보물섬이 삼 위, 티비엔 월화드라마 그놈은 흑염룡이 사 위, 제이티비씨 토일드라마 협상의 기술이 오 위에 이름을 올렸다. 아이유, 박보검이 주연을 맡은 폭싹 속았수다는 제주에서 태어난 요망진 반항아 애순, 아이유과 팔불출 무쇠 관식, 박보검의 모험 가득한 일생을 사계절로 풀어낸 넷플릭스 시리즈다. 총 십육 회로 한 주에 사 회씩 사 주에 걸쳐 공개된다. 지난 칠 일 첫 공개됐다. 공개 직후 국내외에서 뜨거운 반응을 얻으며 흥행 질주 중이다. 폭싹 속았수다가 이 주 연속 티비 드라마 화제성 일 위를 차지한 가운데 주연을 맡은 아이유와 박보검의 화제성도 이어졌다. 아이유가 티비 드라마 출연자 화제성 일 위 자리를 이 주 연속 지켰다. 이어 박보검 역시 이 주 연속 이 위에 오르며 폭싹 속았수다의 인기를 실감케 했다.